아! 자, 일단 십 스택입니다. 우와!
어, 천공의 날개 가챠 부탁드립니다. 일단 천장 한번 봐주시고 첫날 안 나올 경우 남은 원석 보고 마저 다 지를지 결, 결정하겠습니다.
아, 무기가차를 신청해 주셨네요. 엉덩이에 딜도 박는 거 얘기 안 했구나. 아, 이거 진부하잖아. 매번 이렇게 대리가챠 신청할 때마다 딜도 박는다 이러면 재미없어요. 그것도 가끔씩 나와야 재밌는 거지. 자, 오, 만 육천. 그 뽑기 기록 한번 볼까? 무기 이벤트 기원 몇 스택인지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어, 삼, 육, 십팔. 십팔 스택이네요. 십팔. 가자! 삼십 스택 바로 여기서 나와야지. 자, 오, 그래도 사성 두 개가 나왔네요. 일단 시작이 나쁘진 않아요. 사십, 사십. 어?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뒷골목 사냥꾼이네요. 오. 자, 오십. 자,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다. <laughs> 아이씨, 재래대검 두 개. <laughs> 자, 육십 스택. 아!
관종이 폭사시킨다. 도망쳐.
어! <laughs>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아, 이거죠. 오케이. 아, 축하드립니다. 바로 나왔네요. 아이고. 아!
탈타 최애인데 픽돌 안되고 일돌 하고 싶습니다. 만약 픽돌 되면 그대로 멈춰주시고 픽돌 안되면 그대로 일돌 해주세요.
촉촉하게 만들어.
스택은 오, 앞엔 벤티였습니다. 닉네임은 루니아로입니다. 관종님의 운을 믿겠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타타를 뽑으시, 뽑고 싶으신 거예요. 그 와중에 모나랑 벤티는 왜 뒤져있냐? 어디 한번 보자. 오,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좋아. 오, 열심히 모아 놓으셨네요. 일단 벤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자, 일단 십 스택입니다. 우와! <laughs> 야, 오늘 날이다. 야, 오늘 관종 운 개 터지는 날이다. 아, 죽여버려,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와! <laughs> 혹시 대리가챠 맡길 사람 있으면 오늘 나한테 맡겨라, 진짜. 오늘 진짜 날이다. 원석 가지고는 타탈 일도 무조건 할 수 있겠네요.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팔십 년차. 일단, 어, <laughs> 좋진 않지만 일단 팔십 년차예요. 자, 아! 자, 또 한번 가보자. 자, 아, 이 바바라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오늘. 어, 피스택. 어, 뭐야. <laughs> 자, 사십 년차. 어!
오! 오케이. 야, 이거 나이스. 사십 년 차 만에 나왔다. 이거 이득. 이득. 아니, 이거 확정이에요. 확정이라고. 이걸 도박을 왜 해? 확정인데. 뜨네요. 오케이, 나이스. 타르탈리아 확정. 이대로 그냥 멈추시나요? 오, 로자리아까지 나왔죠? 어, 뭐 세트인가봐. 둘이 커플이야. 왜 이렇게 자주 같이 자주 나오지? 구독 똑똑똑똑 구독 똑똑똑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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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Thank you, sir.